최근 강동구 고덕동의 하락 시그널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강동구 고덕동이 급등했던 이유와 급락했던 이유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동구 고덕동 아파트 중에서도 하락률이 높았던 아파트가 어디인지, 그리고 실수요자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강동구 고덕동 투자 시점은 언제가 가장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강동구 고덕동 그라시움에서 큰 하락 거래가 있었습니다. 국평 84 기준으로 20억에서 13억 8천으로 6억 2천만 원가량의 폭락이 있었습니다. 무려 30%의 하락인데요. 급등이 높았던 만큼 하락폭도 상당히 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제가 됐던 만큼 호갱노노 고덕동 월간 방문자 순위에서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서 2021년 유동성 장애, 평생 오를 줄만 알고 투자했던 영끌족들의 마음은 지금은 어떨지 몹시 궁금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동구 고덕동 하락률 TOP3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며, 동시에 실수요자와 투자자 측면에서 강동구 고덕동의 진입 시기는 언제로 잡으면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분명 배워가시는 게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하락률 3위 아파트입니다. 바로 서두에 설명드렸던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2019년 9월에 입주했으며 4932세대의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위치는 상일동 바로 위치하고 있으며 맨 왼쪽에 있는 단지는 고덕역도 가까운 아파트 단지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국평 84 기준으로 최고가 20억에서 13억 8천으로 6억 2천 하락했으며 30%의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매매 12억 5천에서 전세 6억을 이루고 있습니다. 실제 거래가보다 더 낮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도 잘 나갈 때만 해도 약 10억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었으나 현재는 4억이나 빠진 6억에도 전세가 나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2위 아파트입니다. 바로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인데요. 이 아파트는 주상복합이며 24평 기준입니다. 2020년 8월 입주를 시작했으며 656세대로 구성되어 있어 다른 대단지에 비해서는 비교적 작은 단지입니다. 위치는 고덕 그라시움 오른쪽에 위치해 있으며 상일동역과 매우 가깝습니다. 최고 12억 2천을 찍었다가 최근에는 8억 2천에 거래되며 무려 4억이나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로는 33%입니다. 네이버 호가로는 매매 8억 4천, 전세 3억 4천을 이루고 있습니다. 매매가와 전세가 역시 동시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망의 강동구 고덕동 하락률 1위 아파트입니다. 바로 고덕 아르테온입니다. 2020년 2월에 입주를 시작했으며 4660세대를 이루고 있어 고덕 그라시움보다 1000세대가량 작지만 그래도 엄청난 대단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위치는 고덕 그라시움 건너편이며 이 단지 역시 상일동역을 끼고 있습니다. 국평 84 기준으로 19억 8천만 원을 경신하고 최근 12억 9천만 원까지 하락하며 무려 6억 9천만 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35%의 하락으로 하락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네이버 호가를 보면 매매는 12억 8천, 전세는 6억에 나와 있어 고덕 그라시움과 비슷한 호가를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구 고덕동 하락률 TOP3 아파트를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그러면 이어서 강동구 고덕동의 입지를 대략적으로 살펴보고 향후 강동구의 아파트 입주 물량에 따른 고덕동의 입주 시기가 언제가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강동구 고덕동의 입지입니다. 강동구 고덕동은 상일동역과 고덕역을 가지고 있어 5호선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입지를 따질 때 강남과의 접근성을 우선순위로 꼽는데요. 무려 34분이나 소요되는데 두 번이나 갈아타야 해서 사실 강남 접근성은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왼쪽부터 서울 명덕초등학교, 명일중학교, 배재중학교, 배재고등학교, 서울 묘곡초등학교, 광문고등학교, 고덕중학교, 서울 강덕초등학교, 서울 고덕초등학교, 서울 고호연초등학교 등 많은 학교를 가지고 있어 학군으로는 엄청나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좋지 않아 고덕동에 큰 약점이 있다고 했으나 사실 2027년에 9호선 고덕역 연장 호재가 있어 시간이 지나면 이 약점은 서서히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고덕동은 잠실과 하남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실보다는 떨어지는 입지이고 하남보다는 좋은 입지이나 잠실과 하남 두 군데로부터 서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잠실과 하남의 입주 물량이 있으면 고덕동도 영향을 받고 반대로 잠실과 하남의 입주 물량이 없으면 고덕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가 주목을 받게 되는 그런 연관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선 실수요자와 투자자 입장에서 고덕동은 언제 진입하면 좋을지에 대해 예상해보고자 합니다. 부동산 상승과 하락은 예측이 불가한 영역이나 몇 가지 근거를 가지고 제 개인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예상해보겠습니다. 우선 2023년까지는 강동구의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따라서 공급 물량이 없다는 것은 아파트 가격 상승 쪽에 호재로 작용하나 현재 미국발 금리 인상 기조가 지속됨에 따라서 쉽사리 상승할 수 있다고 예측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4년 강동구에 4,000세대 그리고 2025년에는 12,000세대로 엄청난 신축 아파트 입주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에는 둔촌주공 재건축 단지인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무려 12,000세대나 입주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둔촌주공보다 입지가 한 수 아래인 고덕동은 추가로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따라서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지 시기 2025년 전후로 강동구 고덕동에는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세 물량이 사라지고 전세가가 올라오는 시점에 투자자들에게는 갭 투자하기에 좋을 것이고, 입주 물량에 따른 고덕동 하락으로 매매가가 떨어질 시에는 실수요자들에게 이득이 될 것입니다. 특히나 현 정부에서는 부동산에 다시 기름을 붓기 위해 부동산 정책 완화의 다른 효과도 있을 것으로 같이 기대합니다. 이상 강동구 고덕동 하락률 TOP3 아파트와 투자자 및 실수요자 입장에서 언제 고덕동에 진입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부동산 투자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들이 팔 때 사고 남들이 살 때 팔아라. 2020년, 2021년까지는 누구나 영끌해서 사던 시기였습니다. 지나고 나니 팔아야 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팔고 싶어도 팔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에 소개해드린 투자 격언처럼 심리가 더 악화됐을 때 우리에게 기회는 다시 온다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부동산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